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볼까요를 공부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백삼십 쪽, 백삼십일 쪽입니다. 먼저 백삼십 쪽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수학 체험전 안내도에서 규칙을 찾아봅시다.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수학 체험전 안내도인데요. 안내도에 있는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발견했나요? 여기에 보면 숫자가 있는 건 각 호, 교실의 호수만 있는데요. 여기가 입구이고 이쪽으로 쭉 돌아서 나오는 여기가 출구예요. 안내도를 보고 원하는 체험실을 찾아갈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뭐 삼백십일 호를 가고 싶다. 혹은 오백이십일 호를 가고 싶다. 이렇게 할 때 어떤 규칙에 따라서 이렇게 호수가 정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학 체험전 안내도에 있는 체험실 번호를 살펴보세요. 체험실 번호가 백일, 이백일, 삼백일, 사백일, 오백일, 백십일, 이백십일, 삼백십일, 사백십일, 오백십일, 백이십일, 이백이십일, 삼백이십일, 사백이십일, 오백이십일. 선생님이 이렇게 읽었는데도 어떤 규칙이 있는지 대략적으로 감이 오나요? 세로로 읽어도 비슷할 거예요. 백일, 백십일, 백이십일, 이백일, 이백십일, 이백이십일, 삼백일, 삼백십일, 삼백이십일, 사백일, 사백십일, 사백이십일, 오백일, 오백십일, 오백이십일. 이렇게 체험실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다양한 규칙을 찾아줄 수 있죠. 먼저 여자아이가 발견한 규칙은 가로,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때 백씩 커지는 수의 규칙을 발견했대요. 백일, 백 커져서 이백일, 백 커져서 삼백일, 백 커져서 사백일, 백 커져서 오백일, 백씩 커지는 규칙 발견했고요. 그리고 남자아이는 대각선으로 백십씩 커진대요. 백일에다가 백십을 더하니까 이백십일, 여기다가 백십을 또 더하니까 삼백이십일. 그러네요. 예를 들어 여기 삼백일에서도 백십 커지면 사백십일, 사백십일에서 백십 커지면 오백이십일. 아, 백십씩 커지는 수의 규칙을 발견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규칙이 여기 있을 거예요. 문제에 보니까 세로에서 규칙을 찾아보세요 되어 있거든요. 세로, 아래로 내려가는 이 수의 규칙을 보면 백일, 백십일, 백이십일이죠. 그래서 백일부터 아래쪽으로 십씩 커졌어요. 여기에서도 보면 십 커지고 십 커지고 십 커지고 십 커지고 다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가 세로에서는 아래쪽으로 십, 십씩 커진다는 규칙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규칙을 찾아보세요. 이 외의 규칙, 뭐 지금 이거는 이 친구가 찾아주었고요. 이쪽 방향으로도 볼 수 있죠. 이렇게 이쪽 대각선 방향으로 갈수록 오른쪽으로 백 아니죠. 구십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백이십일에서 구십 더해서 이백십일, 구십 더해서 삼백일. 여기에서도 구십 커지고 구십 커지고 구십 커지고 또 구십 커지고 여기에서도 구십 커지고, 아, 대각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수록 구십씩 커진다는 규칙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규칙은 이렇게 방향으로 갈 때 구십씩 커진다는 규칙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혹은 이제 이 방향을 생각을 해줄 수 있죠. 대각선은 대각선인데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사실 이 파란색의 반대겠죠. 이렇게 갈수록 백십씩 줄어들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갈수록 사실 이 파란색이 백십씩 늘어나니까 이런 식으로 갈수록 백십이 줄어든다 라고 하는 건 반대니까 당연하겠죠. 그것을 간단하게 써보면 이렇게 방향으로 갈 때 백십씩 작아진다 라고 하는 규칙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봅시다. 지금 여기에 보면 수 배열표가 똑같이 만 일, 그리고 만 백이, 만 이백삼, 만 삼백사, 만 사백오. 아까보다 조금 복잡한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규칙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갈 때 만 일, 이만 일, 삼만 일, 사만 일, 오만 일. 어, 이 규칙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가로에서 규칙을 찾아보세요. 자, 여기로 옆으로 이동할 때 만 일에서 만 백이가 될 때 백일이 커졌죠. 그렇죠? 여기에서 이렇게 갈 때도 백일이 커졌어요. 여기도 백일, 백일 커지고 다른 줄을 한번 볼게요. 이만 일에서 이만 백이, 이만 이백삼. 아, 계속 백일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로에서 볼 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백일씩 커진다 라고 하는 규칙을 알 수 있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왼쪽으로는 백일씩 작아진다. 네, 이렇게 규칙을 찾아줄 수 있겠죠. 다음 세로에서 규칙을 찾아보세요. 세로는 우리 아까 쉽게 찾았죠. 만일, 이만일, 삼만일, 사만일, 오만일, 만씩 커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에서도 만 백이, 이만 백이, 삼만 백이, 사만 백이, 오만 백이. 따라서 세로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은 아래쪽으로 만씩 커진다 는 규칙을 찾을 수 있고요. 반대로 위쪽으로, 위쪽으로는 만씩 작아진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다른 규칙을 찾아보세요 되어 있는데 이 외에도 뭐 대각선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있죠. 예를 들어 여기에서 이렇게 가볼게요. 대각선으로 이쪽 방향으로 만 일, 이만 백이, 만 백일이 커졌어요. 여기에서도 만 백일이 더 커지고 여기에서도 만 백일, 만 백일이 더 커집니다. 따라서 이쪽 방향, 이 방향으로 만 백일씩 커진다 라는 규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외에 뭐 이쪽으로 이렇게 갈 때 수가 작아지죠. 오만 일에서 사만 백이. 근데 이게 얼만큼 작아지냐면 오만 일에서 한번 빼볼게요. 사만 백이를 빼보면 구, 구, 여기 팔, 구, 구천팔백구십구만큼 작아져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그럴 것 같은데요. 사만 백이에서 삼만 이백삼을 빼주면 구, 구, 팔, 구. 그래서 구천팔백구십구씩 작아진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네요. 하나 더 써주자면 이렇게 방향으로 구천팔백구십구 이것이 작아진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좌석표에서 규칙을 찾고 이야기해 봅시다. 영화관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좌석표인데요. 여기에 보니까 영어, 알파벳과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보면 첫 번째 에이 칠, 에이 팔, 에이 구, 에이 십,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 다 A예요. 그런데 숫자만 일씩 늘어나죠. 칠, 팔, 구, 십. 자, 그 다음에 세로 규칙 A, B, C, D, E, F, G. 칠은 똑같죠. 숫자는 똑같은데 알파벳만 하나씩 늘어납니다. 아, 자, 그러면 가로와 세로의 규칙을 알았어요. 여기 디 칠, 디 팔, 디 구, 디 십. 파란색은 디 십일이겠죠. 알파벳이 그대로니까. 따라서 파란색은 디 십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분홍색은 지 칠, 지 팔, 그 다음 여긴 지 구가 되겠죠.
지금 선생님이 가로 규칙을 활용해서 찾아주었고요. 여기 아래 보면 어떻게 찾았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선생님이 가로 규칙으로 찾을 수도 있고요. 혹은 세로 규칙으로 찾을 수도 있어요. 세로 규칙 보면 에이 구, 비 구, 씨 구, 디 구, 이 구, 에프 구, 그러니까 여긴 지 구가 되겠죠. 숫자는 그대로 알파벳만 달라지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에이 십일, 비 십일, 씨 십일, 그리고 여긴 디 십일이 되는 거죠. 알파벳만 바뀌고 숫자는 그대로. 따라서 가로와 세로 두 가지 규칙 중에 하나의 규칙을 활용해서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